엥?
내려와. 아빠가 내려오라는데 거기서 춤추고 있어. 내려와. 내려와. 내려오세요. 봐봐라. 네가 잘못한 거지 뭐. 에. 아유, 말 지리야. 이게 뭐야? 얌전히 있다가 왜 갑자기 한술 더 떠? 위험하다고.
엥? 방금 그 소리 뭐지? 요리하다 방귀 끼는 거야?
저기요. 그림자세요?
아이고, 일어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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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제는 이제 안 돼, 안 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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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저기요.
풀이야, 풀. 나무. 아이 예쁘다. 해줘, 아이 예쁘다. 풀도 아이 예쁘다. 바람이 엄청 많이 분다, 하연아, 그치? 음. 그치?
들고 가세요.
아, 아빠죠. 아.
아빠 진짜 먹는다. 어떻게 어떻게 아빠 먹어. 드실 거야, 아빠? 다 먹었지. 다 먹었다, 아빠. 없어, 없어.
주세요. 주세요. 여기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해야지. 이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 해? 감사합니다.
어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줄까요, 아빠? 아빠 진짜 다 먹는다.
아빠 사랑해요.
너 먹어.
응, 초록이 많이 먹어.
초록이 많이 먹어.
응, 엄마 줘, 엄마. 엄마, 아. 엄마, 아. 다 이거. 하얀이를 찾으러 가볼까? 하얀이를 찾으러 가볼까? 하얀이를 찾으러 가볼까? 하얀이 나와라. 까꿍! <laughs> 까꿍! <laughs>